자, 앙헬 나왔습니다. 앙헬. 자,
아, 앙헬. 어.
저는 이제 엔젤이라고 읽었는데 엔젤이 아니라고 하네요. 앙헬 맞습니다.
와.
사실
요새 또 한국에 또 엔젤, 엔젤 계보가 있거든요.
엔젤 계보, 앙헬 계보.
<laughs> 그죠.
어.
엔젤 거의 이제 마지막 세대라 보지, 보면 되지 않을까.
아하. 아, 나이스. 앙헬이 사실 옷을 이렇게 입어서 그렇지 굉장히 몸매가 거의 뭐 마이 시라노이와 필적할 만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이는 이제 나이, 사실 나온 게임 나왔던 순서로 치자면 나이가 이제 한 뭐 오십 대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이뻐요. 예. <laughs> 예.
이제 마이가 처음 나오고 나온 이후로 한 이십 년 정도 후에 나온 캐릭터가 엔젤이거든요.
아, 그렇게 오래됐나요?
그쵸. 얘는 이천일 년도에 나온 캐릭터예요.
어.
마이는 한 팔십 년대 나온 캐릭터 아닌가요?
구십이 년도였나요? 아랑전설에서 처음 나왔을 겁니다.
음, 그렇, 그런가요? <laughs> 전부 이마뻘이네요, 그냥.
아랑전설. 자.
이게 클라우드님한테 이게 좀 대회, 대회라서 약간 긴장했는 모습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클라우드님의 강점이 뭐냐 하면 캐릭터를 잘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일, 이, 삼 번이 순서 변동이 굉장히 유연하세요, 이게.
아, 그렇게요. 어.
그러니까 보통 이제 아까 말씀드린 최번개는 뒤쪽에 삼 번 배치를 해야 화력이 좋기 때문에 삼 번을 가, 보통 두는데, 이분은 그런 거에 잘 얽매이질 않고 일, 이, 삼 번을 굉장히 유, 유연하게 잘 쓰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상당히 강점이라 볼 수 있어요.
아하. 그래요. 하여튼 뭐 이런, 어, 기회가 많이 있어야 될 겁니다. 나중에 뭐 정 클라우드님의 경기를 더 보시고 싶으시면 지금 같이 방송하시는 파이리님과 예, 십 선승 매치를 한번 뭐 잡아볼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예, 누군가 이제 스폰을 해주시면 스폰전이 되는 거고, 예, 스폰이 없으면 이벤트전이 되는 거고요. 자, 하여튼 이천이는 제가 아마 꾸준히 가져갈 겁니다. 아하, 나이스.
아, 마지막에도 사실 이기긴 했지만 콤보가 약간 부드럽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평소보다는, 예, 평소 같으면 실, 이제 실수를 안 했을 콤보 삑사리가 났다는 거겠죠.
물론 실패라고. 어, 거의 뭐 기계 수준으로의 매크로거든요. 굉장히 디테일한 플레이를 하는, 정교한 플레이를 하는데 오늘 좀 실수가 좀 많아 보여요.
그렇죠. 예. 이제 인간 매크로라고 불렸던 클라우드 님이지만 그래도 매크로를 쓰지 않았다는 걸 이제 증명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 인간적인 실수가 보이면서, 그렇죠? 예, 클라우드 님도 결국엔 사람이었다. 아. 음. 뭐 대회든 이벤트든 이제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자기 실력이 백 퍼센트 나오는 겁니다. 어허.
와.
저 패턴이 굉장히 정교해요. 저 패턴 뚫는 게 와, 어지간히, 어지간히 깊이 하는 이십오 년 차들도 잘 못 뚫어요.
아, 그런가요?
굉장히 정교하고 <laughs> 디테일하기 때문에 어, 뚫, 뚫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또 구석에 몰리죠. 구석에 몰리면 상당히 괴로워요. 지금 기가, 위프가 기가 하나 차긴 했는데 이제 저 기가 이제 마지막 희망이라 봐야 되거든요.
키. 어, 어 뭐야. 아, 예.
잡겠는데요. 가드, 가드 잘하고요. 가드. 저 점프 C 가드 막는 게 역, 역으로 막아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빠르고 막기가 까다로운데, 어, 두 번 다 잘 막았고요.
자, 역가드. 자, 자, 시간은 없습니다. 자, 팔 초, 칠 초. 자, 어, 도망가, 도망가.
마지막, 마지막.
그렇죠, 괜찮아. 아, 뭐죠? 어, 왜 앞으로 갔죠? 어! 어, 이거 뭐죠?
아,
아니, 계속 뒤로 잘 가다가 왜 시간 없을 때, 어?
아.
야, 그걸 놓치지 않았네요. 와, 이거. <laughs> 지금 아마 조이스틱 한번, 예.
뒤로 가면서도, 뒤로 가면서도 좀 부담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아, 괜찮습니다. 어째, 어쨌든 온라인이기 때문에. 예, 뒤로 가서 시간 끌면 어떻습니까? 예, 욕 좀 먹으면 어때요? 아, 자, 하여튼 뭐, 예.
아, 이거 큰일 났어요.
마, 아, 근데 너무 아까운데.
그러니까 또 최근 들어 콜라 만나면 또 이게 쉽지 않거든요.
자, 좀 전에 뭐 조이스틱 한번 내려쳤을 수도 있습니다. 조이스틱은 조이트론. <laughs>
자, 이,
야, 나이스.
결국엔, 결국엔 저 쿨라가, 아까 쿨라 별명이 제가 알려드렸죠? 그, 그런 진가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쵸. 근데 뭐 잘 하시니까 또. 예. <laughs>
아테나 나왔네요, 아테나. 어, 지금 순서대로 다 하고 있으신 것 같은데, 아테나가 이게 또, 제가 생각할 때 아테나를 정말, 아테나 정말 잘해요. 저 공 던지는 타이밍이 다른 사람이랑 조금 달라요.
좀 많이 꼬나요? 예, 피하기 힘들게. 예. 아하.
저 장풍 저게, 사실 아테나는 장풍이 여기 상당한 이제, 상당한 사기급의 이제 장풍을 갖고 있는데, 저것도 이제 뻔하게 쓰면 다 뚫리는데, 이분은 어, 굉장히 그게 잘 안 보이게 잘 씁니다.
아하. 야, 이거 대회 그 영상 편집 썸네일에는 아테나를 넣어야 되나요? 근데 아테나는 제가 구십육에 한번 써가지고, 예.
어, 사실 그 썸네일로 치자면은 윗 거기 아까 엔젤, 엔젤이 좀 좋긴 하죠, 이천이는.
어, 너무 저 섹시하면은 저게 경고가 한번 올 수 있어요. <laughs> 하여튼 제가 알아서 한번. 예, 하여튼 요거 이제 대회 때 쓰는 썸네일과 또 이제 실제로 이제 영상 편집 그 편집본에 쓰는 썸네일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그거는 보겠습니다. 예.
어, 왼쪽 벽보에 이제 또 저기 야마자키 사진이 붙어 있고요.
예, 야마자키 뭐 무슨 적인, 적인가요? 뭐 또 현상금 걸렸나요? 예.
아, 그렇죠. 야마자키가 야쿠자지 않습니까?
아, 야쿠자인가요? 어.
그렇죠.
그래서 칼도 굉장히 기단한 거, 무서운 걸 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아테나가 일 번 캐릭이고 김갑환이 삼 번 캐릭인데, 아, 지금 피가 거의 안 깎여서 오히려 지금 또 일 번한테 다 끝날 수 있는 위기, 위기거든요.
야, 와, 너무 얄밉게 잘, 잘한다. <laughs> 와,
아, 가드. 뭐, 가, 공격도 다 막아버리고,
와, 세컨. 아하, 나이스.
어, 멋있는 거 나올 뻔했는데.
자, 오 초 시간, 시간, 그렇죠. 예, 이 초, 일 초. 자, 끝났어요.
아.
오! 나이스.